나마스테. 오늘은 저희 수난다 명상센터의 교육을 받으시고 실생활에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는지 실질적인 경험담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실전 코스라는 교육을 통해 마음을 조용하게 만드는 방법을 배우고 적용하시면서 주식 투자를 했을 때 불안한 마음과 조급한 마음, 그리고 실질적인 수익의 변화가 생긴 한 참여자의 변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5년 동안 살면서 늘 도전을 해왔지만 불안, 두려움에 사로잡혀 임계점을 넘지 못하는 경우가 다반사였습니다. 패배감, 자신에 대한 죄책감으로 살아왔죠. 최근에는 증권 투자에 대한 연이은 실패로 패배감, 죄책감이 크게 달하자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라는 생각에 부정적 의식이 최고조였습니다. 수난다 명상센터를 안 지 2년이 넘었지만 제공하는 교육들이 특히 실전 코스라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될까라고 쭉 생각을 하다 마침내 참여를 했는데요. 코스에서 배운 것들을 적용하면서 저의 고민이 80% 정도 해결되어 저도 신기할 따름입니다. 먼저 투자에 대한 불안, 두려움, 조급증, 욕심, 패배감, 죄책감이 줄어들었습니다. 매일 수익을 못 내면 안 된다는 생각, 그리고 원칙과 기준을 지키지 않고 조급증과 욕심으로 투자를 했지만 교육을 받으면서 이제는 원칙과 기준에 대한 매매 원칙이 정립이 되고 잘 지켜나가고 있으며 실전 투자 중 손실이 계좌에 나타나더라도 차분히 대응을 하게 되면서 이제는 조금이나마 수익으로 전환해 매도해서 현재는 손실이 없는 상태입니다. 큰 손실을 만회할 수 있었죠. 교육을 통해 불안이 적어지고 지혜로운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놀랍습니다. 이렇게 경험담을 나눠주셨습니다. 교육의 변화와 속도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의식교육이 내 삶에 이런 변화들을 가져올 수 있구나 열린 마음으로 들으신다면 내게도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수 있습니다. 교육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이분의 변화는 다음 시간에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마스테.